대한민국을 능멸한 중국 대사 싱하이밍 규탄 및 추방 촉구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대표님 발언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유통일당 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지난 6월 8일 싱하이밍 중국 대사는 이재명 야당 대표를 만난 자리에서 A4 용지를 꺼내서 읊었습니다. 그 내용은 대한민국이 미국이 승리하고 중국이 패배하는데 베팅한다면, 그걸 선택한다면 후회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런 글을 읊었습니다. 문재인이랑 친하다 보니 A4 용지 꺼내서 읽는 게 그들만의 리그의 행위인 것 같습니다. 글을 읽었던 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비엔나 협약 제41조 1항을 위반했다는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외교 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 제1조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파견된 외교관, 그 국가에서 아그레망을 받은 특권을 인정받은 외교관은 그 주재국의 법령을 준수하고 내정에 간섭해서는 안 된다고 명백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싱하이밍 스스로 이런 문장을 만들어낼 일은 없고 중국 최고의 권력자인 시진핑이 지시가 없다면 이런 주재국의 내정을 간섭하는 이런 일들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로 시진핑의 지시에 의해서 대한민국을 마음대로 내정을 농락하며 대한민국의 외교권에 개입하는 이러한 일들을 서슴없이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엔나 협약 제41조를 위반한 외교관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비엔나 협약 제9조에서는 페르소나 논 그라타, 기피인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외교부 장관은 싱하이밍에 대해서 기피인물로 지정해서 해당국인 중공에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해당국이 적절한 대사를 소환하거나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그 대사는 대사로 간주되지 않게 되는 조항을 제9조 비엔나 협약 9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공식적이진 않지만 대한민국 외교부에서 이미 기피인물 지정 통고를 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공이 이번 10월까지 3개월 내에 소환해서 그 직책을 해임하지 않으면 싱하이밍은 더 이상 대한민국 대사가 아닌 것입니다. 3개월의 기한을 부여하겠습니다. 시진핑은 싱하이밍 빨리 불러대라! 불러내서 해임하라! 싱하이밍 넌 끝났다! 중국으로 고홈! 감사합니다.